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2층 중 1층 산수동에 있는 단독주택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 약 12평 정도 되는 공간이고요. 원룸이 아니라 투룸, 쓰리룸 사이즈인데 일단 원룸이죠. 하나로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조명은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가 침대칸, 여기다 TV나 붙박이장을 놓고 여기를 거실로 쓰시면 굉장히 넓은 공간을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장착되어 있고요. 냉난방 다 신품으로 바닥 공사 전부 새 걸로 전부 해놨습니다. 콘센트는 기본적으로 여기 하나, 여기 둘 설치되어 있고요. 에어컨 전용으로 위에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부엌인데요. 굉장히 넓죠. 가스가 3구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물 수압이 중요하겠죠? 네, 수압 잘 나오고요. 네, 여기도 전원 콘센트와 후드, 덕트, 그리고 3구, 그리고 수납 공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런 수납 공간들이 준비되어 있고, 여기 위에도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후드 덕트 작동 잘 되고요. 네, 이제 화장실 한번 가볼까요? 여기 신발장 보시면 필요하시면 쓰시면 되고 필요 없으면 버리면 됩니다. 여기 기본 화장대가 있고요. 화장실. 네, 기본 화장실이 이렇게 있고 콘센트 연결되어 있고요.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층은 다른 분이 살고 있어서 1층에는 이런 공간, 그리고 이렇게 세탁기 기본적으로 쓰셔도 되고요. 보일러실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짜잔.